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간땡이가 쉴 새가 없죠. 자, 오늘은 저 수정 자갈치 꼼장어에서 한번 강의를 해볼 거예요. 오늘도 이 집에서 알콜 제대로 적실 겁니다. 자, 쌤은 개인적으로 이 집의 꼼장어보다 저 닭숯불 구이를 먹으러 많이 옵니다.
이상하게 꼼장어집인데 닭이 더 맛있단 말이야.
자, 그럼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. 자, 이게 메뉴판이에요. 메뉴가 아주 뭐 김밥 천국인데 그만큼 많죠. 자, 메뉴판 보고 선택장애 일으키지 마시고 두 명, 세 명이서 갔다 그러면 닭 목살구이 한 접시, 닭 숯불구이 한 접시 이렇게 시키면 돼요. 자, 이게 실내입니다. 테이블은 한 열 개 정도 있어요. 그러면 기본찬 빠르게 한번 가보죠. 자, 콩나물 냉국, 그 다음에 기름소금장, 그리고 매운 소스, 그 다음에 옥수수콩, 그리고 계란찜. 자, 기본찬 나왔으면 뭡니까? 네, 기본찬에 잔잔하게 한 잔 가야죠. 쌤 강의 이 정도 들었으면 기본찬에 한 잔 가는 거는 뭐 국룰이니까 무조건 가야 되는 거예요. 자, 불이 나왔는데 불이 뭡니까? 네, 숯불이죠. 어리석게 가스렌지 이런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 저게 닭 목살 구이입니다. 이게 지방도 적고 고기치고 무겁지가 않아서 술 안주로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이게 이 집에 오면 일단 닭구이 말고 이 닭 목살 구이로 술 워밍업 해줘야 되는 겁니다. 자, 목살구이 이제 어느 정도 먹었으면 이렇게 닭구이 가야죠, 바로. 자, 이 닭구이는 부드러운 다리살이에요. 자, 맛은 이 닭구이는 우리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많이들 먹어봤죠. 그 통다리 구이에서 양념을 뺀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양념을 빼니까 뭡니까? 네, 자극적이지 않고 더 담백한 맛이 납니다. 자극적인 거 좋아하면 저기 매운 소스 있으니까 저 매운 소스 잔뜩 찍어 먹으면 아주 자극적이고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는 닭 목살은 자, 닭 가슴살보다는 훨씬 부드럽습니다. 그런데 이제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지방이 적어서 조금 덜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쌤이 닭 목살 구이는 안주로 좋다는 거예요. 닭 목살 구이 먹었으니까 또 잔잔하게 한 잔 가야죠 이제. 저 닭 목살 구이랑 닭구이랑 시켜놓고 술을 마시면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어요.
그리고 저 파김치 진짜 치트키입니다 저거.
아, 나 또 김치 보니까 생각나네. 어이 짱꽈이, 그 언제부터 김치가 너네 거였냐? 그 우리가 그 허구하고 어? 그 마라탕 우리 거라고 우기면 좋냐 니네? 좀 우기지 좀 맙시다. 자, 우겨서 짜증나니까 바로 한 잔 가야죠. 짜증이 확 나네요, 우기니까. 자, 그리고 이 집은 소스를 세 개를 주는데 쌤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저 닭구이는 마늘 소스 저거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었어요. 그리고 닭 목살구이는 기름 소금장이나 매운 소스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항상 고기 먹을 때 저렇게 야채 종류 좀 많이 먹어줘야 돼요. 나중에 혈관 잘못되기 싫으면 지금부터 관리 잘해야 됩니다. 이 날도 술 맛이 오지게 나서 술을 어떻게 마셨습니까? 네, 썸녀랑 약속 잡은 게 펑크가 나서 그 대신 내 친구놈을 불렀을 때 그 친구놈이랑 같이 마셨을 때만큼 마셨어요. 남자분들 알죠? 그날은 그냥 그 술 무한인 거. 그리고 그 불러낸 그 친구는 그날만큼은 무당이 돼야 되는 거예요. 도대체 그 썸녀가 약속을 왜 펑크 냈는지 꼭 알려주셔야 되는 겁니다. 그거 못 알려주시면 밤새도록 그 친구랑 술 마셔야 되는 거예요. 웃긴 건 친구가 얘기 들어보면 바로 아는데 정작 본인만 모르는 거야. 자, 쌤이 웃자고 한 얘기고, 자, 이젠 술자리 마무리 지을 때는 뭘로 시켜야 돼요? 네, 탄수화물을 꼭 시켜야죠. 밥이나 면 종류 꼭 시켜야 되는데 이날 쌤은 사장밥을 시켰어요. 국물 자작자작하게 해서 비벼가지고 이 밥 안주로 먹었습니다. 이 마무리 이 밥 안주면은 또 뭐 한두 병은 그냥 문제없이 제낄 수 있는 거 아시죠? 그래서 또 바로 한 잔 갔어요. 자, 수강생 여러분, 대전 오면 저 이제 우린 소주 꼭 마셔보세요. 핑핑 돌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쌤이 전반적인 총평을 하자면 이 집은 가성비가 아주 좋고 맛도 어느 정도 잡은 그런 집이에요. 자, 한 접시에 만 사천 원이면 두 접시에 이만 팔천 원인데, 자, 우리 베베큐 치킨 한 마리에 이만 원 가까이 하는 거 보면은 이 집이 가성비가 아주 좋은 겁니다. 그래, 베베큐 치킨 너네는 너무했다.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치킨 한 마리에 이만 원이었냐? 자, 오늘도 쌤은 술 오지게 먹고 음식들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대전 올 기회 있거나 대전인데 이 집 아직 모르시는 분들 꼭 한번 와서 먹어보세요. 자, 쌤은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
다 소리 쳤어 이제. 얼굴이 빨갛게 하고 빨갛게 빨갛게 해야 돼 빨갛게.
It's love that I find never since.